안녕하세요. 포마스쿨 대표 강사 제이 선생님입니다. 자, 포마영어 나영센 시리즈 나도 영자 신문 읽는다. 자, 오늘 기사는요. 자, 우리 또 유명했었죠. Squid Game. 우리나라 이제 K 드라마의 <laughs> 이제 열풍을 또 이어가고 있는데 오징어 게임에 대한 이야기인데 지금 보니까 오징어 게임에 나왔던 그 트레이닝, <laughs> 그죠? 만드시는 분인데 어떤 일이 있었는지 먼저 레벨 0부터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늘 강조하는 6가지 끊어읽기 덩어리대로 쭉쭉쭉 읽어 나가 볼게요. 뭐 중간중간 모르는 단어들은 선생님이 설명을 해주겠지만 다시 한번 문맥을 통해서 한 번씩 생각을 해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출발! People are trying. 자, 사람들이 are trying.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노력하고 있습니다. 인데, 그래서 끄는 이유는 알다시피 to가 나왔기 때문인데, 선생님 계속 강조했던 거 있죠? 동사 다음에 to는 뒤에서부터는 이제 묶어버릴게요. 알겠죠? 자꾸 노력해 보세요. 자, 그럼 노력하고 있어요? 그럼 뭘 노력하고 있는지 뒤에 나오네요. To buy. 뭐 사는 걸요. 그럼 동사 뒤에 명사 쭉 잡으면서 the green tracksuit. 아, 우리가 트레이닝, 트리닝이라고 불렀던 걸 이렇게 tracksuit이라고 표현을 하네요. 이 사실 track이란 표현이요, 육상 경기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그 초록색 트레이닝, 그걸 영어로 tracksuit. 알겠죠? 그리고 pink jumpsuit. 아, 이건 거기 있는 그 심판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 거기 있는 요원들이 입었던 그 핑크색 점프수트. 이걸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장 정보 이어지네요. From the popular South Korean TV series Squid Game. 그럼 여기 있는 이 옷이 from 어디서 나온 거냐 이렇게요. From은 이렇게 출처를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유명한, 자, 우리 한국을 Korea라고 하지만 정확하게는 이렇게 South Korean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남한의 TV 시리즈인 그 Squid Game, 오징어 게임에서 나온 이 트레이닝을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계속 갑니다. They want, 자, 이제 to 묶어버릴게요. To wear them. 그것들, 그 옷을 입고자 하는데요. 자, 문장이 이어지네요. 자, 이 옷을 입고자 한다에 대한 설명이 as Halloween costume. 이 할로윈 옷으로. 아하, 이때 as 다음에 이렇게 명사 나와서 뭐뭐로서 이런 거네요. 자, 이 clothes factories. 자, 이 옷 공장은요. 근데 in Korea까지. 그래서 사실 선생님이 전치사 나왔으니까 끊었지만 clothes factories in Korea까지 갈 수 있으면 제일 좋겠죠. 그죠? 자, 한국에 있는 그 옷 공장이요.
계속 갑니다. Are trying, 또 노력하고 있는데 그럼 비슷한 패턴이네요. 더 길게 볼까요? To make enough clothes. 충분한 옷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One factory owner said. 한 공장 주인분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아까 봤던 그 사진이 그 공장 가서 직접 찍은 사진이고요. 우리 이런 거 기억나나요? 갑자기 또 다른 S2, V2 또 다른 주어 동사가 나오게 되면 무조건 이렇게 한 박자 끊어주는 거예요. 알겠죠? 그럼 말을 했는데 말했다에 대한 보충 부연 설명. Her business, 그녀의 사업이 is better, 더 낫다. 그러면서 전치사 나오면서 because of Squid Game and Halloween. 아, 이 오징어 게임과 할로윈 덕택에. 아, 장사가 아주 잘 되시나 봐요. 두 번째 단락 갑니다. Squid Game is helping South Korean culture. 자, ing 나왔으니까 일단 여기서 한 박자. 그래서 돕고 있는데요. 자, 이 한국의 문화를 돕고 있대요. 그럼 한국의 문화를 돕고 있다는 것에 대한 보충 부연 설명이 뒤에서 이렇게 해주는 거죠. 이 뭐 하는 걸 돕고 있냐? Becoming popular worldwide. 아하. Becoming popular. Becoming popular. 어떻게 되는 거예요? 유명해지는 걸 worldwide까지 한 덩어리 전 세계적으로. It is now. 자, 그것은 지금 하면서 동사 뒤에 명사 잡았는데 이런 거 좀 조심할게요. 이런 거요. 바로 다음 문장이 또 나오는데 우리 기억나죠? 이렇게 ed로 끝나는 단어는 우리가 동사의 과거 형태로 했다라고도 번역을 하지만 명사를 꾸며주는 뭐뭐 된, 뭐뭐 해진, 굳이 문법적으로 과거 분사라고도 부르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는 이미 동사가 떡하니 나왔으니까 여기 있는 watched는 보았다가 아니라 보아진. 그래서 그것은 이제 넷플릭스에서 가장 많이 보아진 하면서 시리즈입니다. 됐죠? 그런데 ever 이렇게 붙으면서 지금까지 한 것 중에 가장 멀리, 멀리가 아니네요. 가장 많이 보아진 것입니다. 이렇게 이런 것들이 최상급을 활용해서 지금까지 한 것 중에 가장 뭐뭐한이라고 할 때 이렇게 most 다음에 끝에 ever 붙이는 이런 표현들이요. 오, 이것도 이번 기회에 알아둡시다. 자, 그러면서 around 대략, 와, 이게 million이 우리 제자님들 100만 명이니까요. 그럼 142 million 하게 되면 1억 4,200만 명의 사람들이, 와우. 이렇게 around 다음에 이렇게 숫자가 나오게 되면 대략 이런 느낌이에요. 알겠죠? 1억 4,200만 명의 사람들이 여기까지 주어 watched it 그 오징어 게임을 봤고요. 불과 얼마 만에? 28일 만에. 뭐한 이후에 its release. 자, release 하게 되면 이게 명사, 동사 다 쓰이는데 여기서 이제 명사로 쓰인 거죠. 개봉, 어떤 출시, 개시, 어떤 게 이렇게 쫙 풀어지는 걸 release라고 하는 거죠. 영화 같은 건 개봉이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게 공개된 후에, 그래서 이제 공개라고 한번 번역을 해볼게요. 후에 28일 만에 가장 1억 4,200만 명의 사람들이 봤습니다. 엄청나네요.
The series is a contest. 자, 설명이 나오네요. 이 오징어 게임 시리즈는요, is a contest. 어떤 대회인데, contest인데, 설명 나오면서 between players. 그 플레이어들, 선수들 사이에. 근데 그 플레이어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 거죠. Who are in debt. Debt이 뭐예요? 이때 B는 묵음, B 발음하지 않는 거, debt 아니에요. 바로 빚이죠. 빚에 빠져 있는 그 사람들, 선수들 사이의 대회, 경기입니다. They play children's game. 그들은 아이들의 게임을 하고요. 자, to 나왔으니까 끊는데 이렇게 한번 잡아볼까요? 그죠? To try to win money인데 이때 win이 이기다라는 뜻 말고도 우리 제자님들 어떤 거 수상하다. 그래서 금메달 따는 걸 win the gold medal이라고 하는 거죠. 금메달을 이기는 게 아니라 <laughs> 뭔가 이렇게 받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to win money, 그 돈을, 그 우승 상금을 win, 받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하는 거예요? To get out of debt. 다시 한번 그 빚에서 벗어나려고요. 선생님 방금 좀 느꼈나요? 문장 중간에 이렇게 명사 다음에 to가 나오게 되면 뭐뭐 할, 뭐뭐 해서 이렇게 번역을 하는데 이걸 제외하고 여러분들이 막 자꾸 문법적으로 무슨 형용사적 용법, 뭐 명사적 용법 하면서 헷갈리죠. 그런데 잘 모르겠으면, 정확하게 느낌이 오면 그렇게 번역해도 되는데 문장 중간에 to가 나와서 잘 모르겠으면 선생님 방금 혹시 뭐라고 했는지 느꼈어요? 마법의 단어. 그래서 뭐뭐 한다 이렇게 하면 문맥은 마저 떨어집니다. 우리 이거 영자신문 쭉 읽고 무슨 문법학자 되자는 게 아니라 쭉 읽고 아, 이러이러한 재밌는 일이 있었구나, 이런 일이 있었구나 하는 그런 목표로 읽는 거니까요. 알겠죠? 그래서 이 부분도 다시 한번 보세요. 그들은 아이들의 게임을 하는데 그래서 우승 상금을 수상하려고 노력을 해요. 그래서 뭐 하는 거예요? 바로 빚에서 get out of debt. 그들의 이 빚으로부터 벗어나려고. 이렇게요. 자, 여기까지가 레벨 1이었, 아, 레벨 0였습니다. 자, 레벨 1에서 다시 보도록 할게요. 안녕!